일단은 함수 f가 연속하는 증가함수예요. 증가하는 연속함수인데 희한하게도 0과 1 사이 적분하면 2인데 절대값에서 적분하니까 2루트 2라고 얘기하니까 누가 더 크냐면 절대값 한 게 더 커. 이 말의 의미는 이 함수는 증가니까 이렇게 가고요. 1까지 적분하는데 얘와 얘가 어떤 점이 하나가 존재하는데 하나는 음이고 하나는 양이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넓이를 PQ라고 두자고. 적분한 게 PQ가 아니고 넓이가 PQ야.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뭐야? 여기에 보면 두 번째가 절대값에서 적분한 게 2루트 2라는 말의 의미는 진짜 넓이 두 개 더한 게 2루트 2라는 거고, 얘는 정적분한 게 2라는 말은 이제 부호를 가진 넓이로서 앞에는 마이너스 P고 뒤에는 Q라고. 얘가 2라는 얘기다. 그래서 우리는 P와 Q의 넓이를 구하자고. 둘이 더하면 Q는 루트 2 더하기 1이고 P는 루트 2 더하기 1이니까 넘기면 루트 2 빼기 1이라고. 얘가 뭐다? 넓이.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는 뭐 그냥 워밍업을 했고, 이제 잘 보면 정적분에서 핵심은 뭐라고? 치환적분 아니면 부분적분인데 미분한 게 곱해져 있으면 치환적분이고 안 곱해져 있으면 부분적분이야. 그런데 얘가 large F란 놈은 아래 끝 위 끝에 x를 포함하는 fx, ft를 절대값한 것을 적분한 거야. 그럼 이 말의 의미는 large f prime x는 뭐라? 절대값 fx라고. 그러면 여기서 장난쳤네. large fx를 미분한 게 fx인데 얘는 절대값 fx라고. 그럼 결국은 뭐야? Large fx 미분한 게 앞에 곱해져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를 치환하면, 얘를 t로 치환하면 적분하면 2분의 t제곱 뭐시기 나올 건데 문제는 절대값 fx가 돼야지 fx가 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는 쪼갠다고. 어떻게? 0에서 1까지 적분하는데 0에서 어디? 여기 있는 걸 a라고 했다고. a까지 적분을 하면은 ft에다가 large ft dt고 그 다음에 a에서 1까지도 ft large ft 적분 이렇게 쪼개면, 자, 봐. 지금 현재 x가 0에서 a 사이면 large fx는 뭔데? Integral 0에서 a까지 f가 뭐라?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 나온다고. 근데 만약에 a에서 어디까지? x까지라면 1이라면, a에서 1까지라면 얘는 양수에서 그대로 나온다고. 이 두 개의 차이를 갖고서 얘 적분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얘를 다시 이제 해석을 하면 이거는 integral 0에서 a까지 large ft 인데 small fx는 뭐, ft는 얘를 미분하면 뭐가 돼? large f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fx인 관계로 얘는 마이너스 large f prime t라고. 여기서는 얘를 미분하면 ft니까 얘가 그냥 large f prime t large ft dt라고. 요거 차이. 여기에서 마이너스 f prime t고 여기는 f prime t라는 거 확인을 해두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얘를 미분한 게 여기 있으니까 뭐라? 얘를 미분한 게 있으니 얘를 치환하면 된다. 치환하면 이게 t잖아. t. 그럼 적분하면 얘는 마이너스 원래 있고 2분의 large ft의 제곱이 적분되는 거고, 얘는 그냥 얘 미분한 게 앞에 있으니까 얘는 또 2분의 large ft를 제곱한 것을 적분한 거. 이렇게. 그 다음 뭐야 돼? 이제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large f a의 제곱 빼기 large f 0의 제곱 더하기 2분의 large f, 어이, 잠깐만, 이거 뭐 이상하잖아. 얘는 a에서 1까지니까 large f1의 제곱 빼기 large fa의 제곱. 자, 그러면 이제 다 했어요. 이제 요거 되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끝이 났냐면 여기 보면 large F0는 뭔데? 아래 끝 끝에 0을 넣으면 얘가 0이니까 없어져요. 그럼 large FA는 뭔데? 여기 A를 집어넣으니까 뭔데? large FA가 뭐냐? 우리가 원하는 P 아니야? large FA가 integral 0에서 A까지 FT를 절대값에서 적분한 거니까 0에서 A까지의 넓이잖아. 넓이. 넓이니까 우리는 P. 따라서 이 식은 얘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2분의 1 P제곱이 되고요. large F1은 0에서 1까지 얘를 절대값을 해서 적분한 거니까 얘는 뭔데? 그냥 P 더하기 Q잖아. 즉 넓이잖아. 그래서 P 더하기 Q가 얼마 있었을 건데 여기 2루트 2 있잖아요. 그래서 P 더하기 Q. 그래서 얘는 그냥 2루트 2. 그럼 여기가 2루트 2. 그러니까 더하기 2분의 2루트 2의 제곱이고요. 얘는 large FA가 아까 보니 P였잖아. 그럼 P 2분의 P제곱. 하니까 얘는 여기에서는 8, 4 빼기 P제곱. P가 아까 보니 구했을 건데 루트 2 빼기 1이니까 여기가 4에 루트 2 빼기 1을 제곱 하면은 얘가 3이니까 2, 1 빼기 2루트 2 더하기 2루트 2. 그래서 1 플러스 2루트 2가 답이 된다. 그래서 답이 몇 번? 4번이 답이 된다. 자, 여기서는 딴 거 아니고 나머지는 뭐 나중에 엮으면 되는데 여기서 핵심은 이거라. large F를 미분하면 여기 있네. 근데 이상하게 절대값이 돼야 돼. 그냥 F가 있구나. 이 생각. 아, 그러니까 얘를 미분한 게 절대값 F네, 뭐 절대값 F네 F나 비슷하지. 적절히 변형하면 되니까 아, 얘는 치환적분하면 되겠구나. 근데 언제 마이너스 붙고 안 붙고 이렇게 쪼개는 거는 뭐 이제 문제 풀면서 확인해야 되는 거고. 그 전에 일단 아, 얘 미분한 거 여기 있으니까 오, 요거는 치환적분 문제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 다음은 뭐 나머지야 이거는 뭐 열심히 계산하면 되는 문제니까.